혹시 지금 이런 생각하고 계신가요? 이제 뭘 하며 살아야 하지? 40년을 직장에서 보내고 드디어 자유를 얻었다고 생각했는데 막상 은퇴하고 나니 매일이 똑같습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뉴스 보고 점심 먹고 또 뉴스 보고 저녁이 되면 오늘 하루도 그냥 갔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친구들과 만나봐도 할 얘기는 병원 얘기, 자식 얘기뿐. 예전처럼 활기찬 대화는 사라지고 왠지 모를 공허함만 남았습니다. 나는 왜 살고 있는 걸까? 내 존재 의미는 뭘까? 이런 생각들이 머릿속을 맴돌고 있다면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2600년 전 부처님께서 이미 우리에게 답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은퇴 후 찾아오는 이 막연한 공허함, 그 정체가 무엇일까요? 부처님께서는 법구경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마음이 앞서고 마음이 주인이며 마음으로부터 만들어진다. 우리가 느끼는 공허함의 실체는 바로 집착의 상실입니다. 평생 직업이라는 정체성에 집착했는데 그것이 사라지니 자아가 흔들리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저는 회사원입니다. 저는 교사입니다. 저는 공무원입니다. 라고 스스로를 소개해왔습니다. 그런데 은퇴하고 나면 저는 그냥 노인입니다. 라고 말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아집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직업, 지위, 역할에 자아를 의존시켜 왔고 그것들이 사라지니 존재감도 함께 사라진 것처럼 느끼는 거죠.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을 깊이 들여다보면 이 상황이 오히려 큰 기회임을 알 수 있습니다. 금강경에서 부처님은 모든 인연으로 이루어진 것들은 꿈과 같고 환상과 같고 거품과 같고 그림자와 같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평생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직위, 연봉, 사회적 지위, 이 모든 것들이 사실은 무상한 것들이었습니다. 은퇴는 이 진리를 깨달을 수 있는 소중한 순간인 거죠. 처음에는 내가 이렇게 무력해도 되나? 하며 자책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아, 그동안 너무 바쁘게만 살았구나. 이제야 진짜 중요한 게 뭔지 보이네 라고 깨닫게 됩니다. 그때 깨달았죠. 내가 놓치고 살았던 게 얼마나 많았는지. 그렇다면 은퇴 후 새로운 목적은 어떻게 찾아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법화경에서 중생을 이익되게 하고 안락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핵심입니다. 자신만을 위한 목적이 아니라 남을 위한 목적을 찾는 것이죠. 첫 번째로 보시의 관점에서 접근해 보세요. 보시는 단순히 돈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경험, 지식, 시간을 나누는 것도 보시입니다. 40년간 쌓아온 여러분의 경험과 지혜, 이것이야말로 젊은 세대에게는 보물과 같습니다. 멘토링을 하거나 자원봉사를 하거나 작은 강의를 하는 것도 모두 보시의 실천이죠. 두 번째는 지혜 개발입니다. 부처님은 배움에는 끝이 없다고 하셨습니다. 은퇴했다고 해서 배움을 멈출 이유는 없습니다. 오히려 이제야 진정한 배움을 시작할 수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자비 실천입니다. 가족에 대한 사랑을 더욱 깊게 표현하고 주변 이웃들과 더 따뜻한 관계를 맺어보세요. 부처님께서 가장 강조하셨던 것 중 하나가 바로 현재 순간에 머무르기입니다. 은퇴 후 우리는 과거를 후회하거나 미래를 걱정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때 이렇게 했으면 좋았을 텐데, 앞으로 어떻게 살지? 이런 생각들 말이죠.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과거는 이미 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며 현재 이 순간만이 우리가 살아있는 유일한 시간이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 숨 쉬고 있는 것만으로도 감사한 일입니다. 건강하게 앉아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것만으로도 축복받은 일이죠. 명상이나 마음챙김 수행을 해보세요. 복잡할 필요 없습니다. 매일 10분만 조용한 곳에 앉아서 호흡에 집중해 보세요. 들숨과 날숨을 관찰하면서 지금 이 순간 나는 살아있다는 것을 느껴보세요. 은퇴 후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바로 관계의 재정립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좋은 벗을 가까이 하는 것이 수행의 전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라고 하셨습니다. 은퇴하면 직장 동료들과의 관계는 자연스럽게 소원해집니다. 이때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중요해요. 불교 공부 모임에 참여하거나 등산 동호회, 봉사 단체 등에 가입해 보세요. 비슷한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과 만나면서 새로운 우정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특히 가족과의 관계도 재정립해야 합니다. 은퇴 전에는 바빠서 제대로 소통하지 못했던 배우자, 자녀들과 진정한 대화를 나눠보세요. 부처님께서는 천리 길도 한 걸음부터라고 하셨습니다. 큰 목적을 찾으려 하지 마시고 작은 실천부터 시작해 보세요. 매일 할 수 있는 작은 일들을 찾아보세요. 아침마다 감사 인사 3가지 적어보기. 하루 한 번은 누군가에게 진심 어린 격려 전하기. 일주일에 한 번은 새로운 것 배워보기. 한 달에 한 번은 어려운 이웃 도와주기. 은퇴 후의 공허함. 이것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의 신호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모든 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직장에서의 역할은 끝났지만 인생에서의 역할은 계속됩니다. 오히려 이제야 진정한 자신으로 살 수 있는 기회가 온 거죠. 기억하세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건 마음의 나이입니다. 70세에도 새로운 도전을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80세에도 새로운 꿈을 꾸는 분들이 계십니다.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신 나이가 35세였다고 하지만 그 후 45년 동안 계속해서 가르침을 펼치셨습니다. 80세에 입멸하실 때까지 한순간도 쉬지 않고 중생을 위해 헌신하셨죠. 여러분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은퇴는 휴식이 아니라 새로운 형태의 봉사가 시작되는 시점입니다. 오늘부터 작은 것 하나만 시작해 보세요. 무엇이든 좋습니다. 감사 인사 한마디, 이웃에 대한 작은 배려, 새로운 배움에 대한 호기심, 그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우고 자라서 여러분의 인생 2막을 아름답게 만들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은퇴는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부처님의 지혜를 따라 하루하루를 의미 있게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큰 변화를 만들 것이고, 그 변화가 여러분뿐만 아니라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나눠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부처님의 지혜로 현실적인 문제들을 함께 풀어가 보겠습니다. 모든 중생이 행복하길 바라며 오늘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